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에 그 일종의 현장학습으로 어, 교수님과 우리 학우들과 함께 거창고등학교라고 하는 어, 지방에 있는 한 학교를, 고등학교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학교를 둘러보고 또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기독교 교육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어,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요, 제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학교 강당에 걸려있던 어, 조그마한 액자였습니다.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 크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아요. 그냥 뭐 안 보면 지나갈 것 같은 그런 작은 액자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제목은요, 직업 선택 십 계명이었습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 요 열 가지를 꼭 기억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때도 거창고등학교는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어, 명문고등학교였지 않습니까? 그 학교가 학생들에게 앞으로 직업을 선택할 때 이 열 가지를 꼭 기억해라 하고 가르쳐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뭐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해라. 여러분 벌써 이게 이상하죠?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라. 승진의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해라. 모든 것이 갖추어진 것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해라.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은 절대 가지 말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장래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 같은 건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계명이 조금 인상 깊었는데 여러분 구계명 잘 들어보세요. 부모나 아내나 약혼자가 결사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마지막 열 번째는요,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여러분 어떠세요? 야, 좋다. 정말 그렇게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아이 뭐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아유 누가 그렇게 해 하는 생각하십니까? 거창고의 제삼 대 교장을 역임하고 오늘날의 거창고 교육 철학을 정립한 고 전영창 교장 선생님의 평소 하셨던 설교와 훈화 말씀들을 요약해서요, 그분의 아들이자 제사 대 육 대 교장을 지내셨던 전성은 이사장이 만든 거라고 합니다.
전상헌 이사장은요, 한 인터뷰에서 이 직업 선택 십 계명을 만든 취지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욕심대로 복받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십자가를 지는 게 진정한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아버지 전영창의 가르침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진정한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욕심대로 살고 복받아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어 천국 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받고 이쁨 받고 남들 부러워하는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남들 위에 군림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뭐예요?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고창고에서 공부를 하고 졸업한 학생이라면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남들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만큼 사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르게 살라는 거지요? 그래야 한다는 겁니다. 누구는요? 적어도 거창고에서 공부하고 졸업한 학생이라면, 그리고 나아가서요, 이것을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월삭기도의 시간에 예수님의 비유를 여러분 우리가 본문으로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흔히 우리가 좁은 문의 비유라고 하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우리 마음속에 분명하게 한 가지 염두에 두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바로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시작된 산상수훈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 끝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말씀이요, 설교 중에 설교 아니겠습니까? 성 어거스틴은요, 이를 두고 보배와 같은 말씀이라고 하는 뜻에서 산상수훈이 아니라 산상보훈이라고 하는 별칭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누구인가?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복을 누리며 사는가? 그리고 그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쭉 말씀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기로 마음먹은 사람들, 이 말씀에 아 그렇구나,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겁니까?
바로 오늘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연결된다는 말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를 원하는 사람, 하나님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이 받는 복이 뭔지를 알고 그 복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듣고 깨닫게 되는 사람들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문장이요, 명령이에요. 그러면 좋겠다는 게 아니에요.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좁은이라고 하는 말은요, 그리스어로 스테노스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이 좁은, 협소한이라고 하는 뜻과 함께 답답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왜요? 좁으니까 답답하겠죠? 그러니까 좁은이라고 하는 것은 좁은이라는 의미와 함께 답답한이라는 의미도 있다라는 거예요. 재밌는 건요, 들어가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들어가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 들어가다도 있지만은 원래 이 문장의 그대로의 원문의 의미는 뭐냐면은 밀고 들어가다 혹은 뚫고 들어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의미예요? 이걸 합쳐보면요, 좁은 문을 밀고서라도 들어가라, 답답한 문을 뚫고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설교 시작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창고등학교의 직업선택 십 계명 같은 경우는요, 그래도 되고 안 돼도 누가 뭐라 안 해요. 그렇게 안 한다고 해서 너 거창고 출신이면서 왜 너 그렇게 안 살아? 이렇게 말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왜요? 십 계명이라고 이름은 붙였지만 그건 권고사항이죠. 가르침이죠. 조언이죠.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좁은 문입니다. 협소하고 답답한 문이지요. 통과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밀고 들어가라는 거예요. 안 돼? 그럼 뚫고라도 들어가. 왜 이렇게 해서라도 들어가야 되는 겁니까? 왜 밀어서라도, 왜 뚫어서라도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까? 그 이유들에 대해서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기록하고 있지요. 우선 좁은 문과 정반대되는 문을 먼저 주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십삼 절 하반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이 문에 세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일단 큽니다. 문이 커요. 여러분, 여기서 크고라고 하는 말은요, 본래 넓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문이 넓어요.
그분은 조금 전에, 그 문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좁은 문과는 다른 문입니다. 이 말은요, 굳이 밀고 들어가고 뚫고 들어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넓다는 말은요, 넓은 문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에요? 쉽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굳이 내가 애쓰지 않아도 그냥 갈 수 있는 문이란 말이죠. 게다가요, 그 길이 넓습니다. 여러분, 길이 넓다 했잖아요. 어느 정도로 넓은 걸 의미하는 걸까요? 몇 차선 정도 되는 걸까요? 길이 넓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넓어라고 하는 건요, 유로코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말의 의미가 광활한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 그냥 뭐 넓은 대로 팔 차선 아니요. 여기서 말하는 넓어라고 하는 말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말은 뭐냐면은 끝도 없다는 뜻이에요. 거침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요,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여기 이 넓어의 의미인 것입니다. 크고 넓다는 말은요, 쉽고 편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니요, 당연히 그리로 가는 사람 많겠죠. 왜요? 쉬우니까요. 편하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쉽고 편한 문을 통과해서 쉽고 편한 길을 가기를 좋아합니다. 크고 넓어 많고, 여러분 이 세 단어들은요 다 우리가 좋아하는 말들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좋아하는 이 세 단어들을 조합해서 내린 결론이 뭡니까? 멸망입니다. 크고 넓고 많습니다. 우리가 다 좋아하는 단어들이에요. 근데 그걸 딱 모아서 결합해보면 망하는 겁니다. 멸망이라는 말은요, 아폴레이아라고 하는 말인데 망하다라고 하는 뜻과 함께 동시에 낭비하다, 낭비, 손실이라고 하는 뜻과 함께 사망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쉽습니다. 편합니다. 사람들도 많이 몰립니다. 그런데 멸망입니다. 그런데 낭비고 그런데 손실입니다. 결과는 죽음, 사망입니다. 반대로 좁은 문은 어떻습니까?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일단 좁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답답합니다. 좁으니까요, 답답하니까요, 어렵습니다.
좁은 문을 간신히 어렵게 통과했는데 이어지는 길은요, 협착하여 했어요. 여러분, 이 협착하다라고 하는 말이요, 참 어려운 말이잖아요, 그죠? 협착이란 말 잘 안 쓰잖아요. 협착이란 말은 뭐예요, 여러분? 혈관이 협착됐다면 뭐예요? 그게 붙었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실제로요, 이 협착이라고 하는 말은요, 애워싸다, 우겨싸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 단어에서요, 환난과 고통이라고 하는 단어들이 파생됐습니다. 문도 좁은데요, 길은 협착해요. 가는 것도 어렵죠? 쉬울 리가 없잖아요. 편할 턱이 없죠. 심지어 괴롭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당연히 찾는 사람은 적겠지요. 적다라고 하는 것은요, few, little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정말 적다는 거예요. 누가 굳이 좁은 문을 통과해서 협착한 길을 걷겠습니까? 좁고 협착하고 또 적습니다. 다 우리들이 싫어하는 단어들입니다. 우리들이 피하고 싶습니다. 부담스러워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요, 이 세 단어들의 조합은 뭡니까? 놀랍게도 생명입니다. 다른 말로요, 마태복음에서는요, 똑같은 단어를 천국 혹은 하나님 나라로 번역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요, 세상의 모든 일이 마찬가지 이치 아닌가 싶습니다. 바르고 선하고 의롭고 내가 살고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일치고 쉽고 편한 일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하나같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럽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은 아마 자녀들을 키워보셨을 텐데요, 여러분, 아이 키우는 것은요, 힘들고 어렵습니다. 내 배 아파 낳은 내 자식이지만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우린 때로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이라고 말하지만 그 자식 키우는 것은요, 말 그대로 고통입니다. 오죽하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아이 안 낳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왜요? 좁으니까요. 협착한 길이니까요. 남들도 잘 안 하니까요. 나도 뭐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요즘 젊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있죠. 그래야 애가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모가 고통스러워야, 부모가 어려워야 대신에 아이는 사는 겁니다. 아이만 사나요? 아니지요. 그 아이가 커나가는 걸, 살아가는 걸 보면서 부모는 역시 사는 것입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꿈을 꾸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꿈을 이루려면 반드시 좁은 문을 통과하고 오랜 기간 동안 협착된 길을 걸어야 합니다. 찾는 자가 적어서 불안합니다. 외롭습니다. 때로는 무섭기까지 합니다. 이러다가 진짜 내 인생 망하는 것 아닌가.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 길을 끝까지 가면 마침내 꿈을 이루는 것이지요. 꿈이 사는 것이고 그 꿈이 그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생활도 이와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까 오늘 이 말씀 바로 앞까지가 바로 산상수훈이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아멘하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 그래 내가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야겠다고 마음먹은 사람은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좁은 문으로 밀고 들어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좁은 문으로 뚫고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좁은 문을 통과한 것이고 협착된 길을 걷는 것과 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착각하지 마십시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좁은 문을 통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끝도 없는 협착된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좁으니까 답답합니다. 에워싸인 것 같아서 불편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저는 이런 이미지도 한번 떠올려봤어요. 좁은 문 통과하면요, 어때요? 옷이 껴요. 옷에 먼지가 묻습니다. 옷이 더러워집니다. 뜯어지기도 할 겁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쓰려지기도 할 거고요. 상처도 나지 않겠습니까? 좁은 문을 통과하고 협착된 길을 걷는다는 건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옷 안 더러워지고 몸 안 상하면서 어떻게 그런 길을 가겠습니까? 당연히 찾는 자가 적지요. 우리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잘못 왔나? 괜히 왔나? 지금이라도 그만둘까? 다시 돌아갈까? 하고 말이지요. 아닙니다, 여러분. 원래 예수 믿는 건 그런 겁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건 원래 이런 겁니다. 제대로 온 겁니다. 우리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하려고 하는데도 안 된다, 어렵다, 여러분 자대로 한 거고 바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이 문이, 이 길이 마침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고 있고 마침내 생명을 얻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잘하고 있구나. 말씀대로 사는 게 힘들고 어려우면요, 아, 내가 지금 생명의 길을 걷고 있구나. 그거와 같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됩니까? 멋있어 보이고 폼나 보이고 의미 있고 의식 있어서가 아닙니다. 지성인처럼 보이고 나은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 아닙니다. 그게 더 좋아 보이고 그게 더 나아 보이고 그게 더 발라 보이고 그게 더 옳아 보여서가 아니지요. 예수님은요, 그것이 생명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 아니면요, 이 길 아니면요, 어디 적당히 괜찮은 길이 있고 좀 덜 힘든 길이 있는 게 아니라 그건 멸망이란 말입니다. 낭비란 말입니다. 사망이란 말입니다. 어렵게 말할 거 없지요. 죽는다는 겁니다. 그러니요, 밀어서라도 뚫어서라도 어떻게든 들어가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본문 말씀 제목을 기어이 통과해야 되는 문이라고 제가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어이 통과해야 됩니다. 좁으면 좀 어떻습니까? 에워싸이는 것 같아서 좀 답답하면 어떻습니까? 찾는 사람이 적어서 좀 외로우면 어떻습니까? 죽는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낭비되는 인생보다는 그게 나은 것 아닙니까? 그래서 살 수만 있다면은 당연히 좁은 문 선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길 끝에 마침내 생명이 있고 이 길 걸어가는 것이 생명의 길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그걸 우리가 안다면 기어이 그 길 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무에게나 이렇게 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사람, 남들처럼 살고 남들만큼 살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 귀한 보석과도 같은 보배와 같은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은 아무에게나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생명이 목표이고 목적인 사람, 내가 살고 남도 살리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내 마음대로 쉽게 편하게 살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한 번뿐인 인생이기 때문에 이왕 사는 인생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식대로 살고 싶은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이 말씀을요, 우리가 이월 일일 첫날 첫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까? 이 말씀을 받은 우리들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이월 한 달 동안요, 이것만 기억하십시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구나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밀고서라도 뚫어서라도요. 하여간 이번 한 달 동안에 좁고 협착하고 적은 것만 생각하면 된단 말입니다. 반대로요, 넓고 쉽고 많이 가는 거는요, 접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월 한 달 좁은 문으로 여러분 들어가십시다. 불평하지 말고 물러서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망설이지도 말고 이왕 좁은 문 열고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 시작한 것 아닙니까? 이왕 좁은 문 통과 한번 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비록 협착하긴 하지만은 협착하면 할수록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편한 거 쉬운 거 이번, 이런, 이번 이월 한 달 동안 찾지 말고요. 좀 힘들고 어려우면 아 그래 이게 맞구나 하고 그 길 가십시다. 화내는 것보다는 인내하는 게 어려운 길 아닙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것보다는 그 말 입술에 내 입술에 파수꾼 세워서 멈추는 것이 어려운 일 아닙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그 가자는 거예요. 기도 안 하는 것보다는 기도하는 것이 어려운 일 아닙니까? 그러면 기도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안 읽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것보다는 말씀 한 절이라도 한 장이라도 읽고 사는 것이 어렵고 힘든 일이라면 여러분, 남들이 그렇게 안 한다면 이 길이 그렇게 하는 것이 맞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말씀 읽으며 살아가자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지켜보시면서 우리를 우겨싸서 밀어 넣으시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브라함에게 가라 말씀하신다는 건 뭐예요? 걸으라고 하는 의미였고 그것은 동행하라고 하는 의미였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우겨싸 집어넣으신 채 밖에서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요, 그 좁은 문을 함께 통과해 주시면서 협착된 길을 함께 걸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이월 한 달 동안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까? 왜 좁은 문을 통과해서 그 좁은 길을 갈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고 주를 힘입어 걸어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월 한 달 동안에 내 삶의 일상 속에서 조금 힘들고 어렵고 내가 좀 손해보는 것 같고 이거 아닌가 싶은 그 길이라면 여러분, 맞구나 이 길이. 그리고 그 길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걸어주시는구나 믿음으로 고백하고 바라보며 주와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요, 오늘 이 찬양 우리 함께 하기 원하는데요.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그 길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